안녕 희진아. 야, 네가 카메라 메고 폼 잡고 사진 찍는다 하더니 그래도 영정사진도 찍고 좋은 일도 하는데 그 현장이 참 거시기 하더라. 할머니 할아버지가 왜 이렇게 싸우냐? 알고 보니까 할머니 할아버지는 줄 서고 배급받는데 익숙한 분들이거든. 일찍 와서 배급을 받아야 밀가루 뭐를 배급을 받을 수 있고, 끝에 서면은 물건이 떨어지니까 10시부터 찍겠다 했는데 새벽 7시부터 와서 기다리잖아. 빨리 찍어라. 어르신들 건강하실 때 더 찍어라. 근데 정말 사진 찍을 돈이 없는 분들을 찍어드리는데 이분들은 사진 찍히는 방법을 몰라요. 좀 이상하죠. 시골 할매 할배들이 핸드폰을 주면 사용 못 하잖아요. 그것처럼 말도 안 되지만 제가 카메라를 입고 자 이리 보세요 하는데 이렇게 어디를 봐야 되노 하면 카메라를 못 찾고 사진 찍히는 방법을 몰라요. 진짜 그런 분이 있어요. 저는 그분이 건강이 좀 안 좋은가 치매인가 했는데 그게 아니고 물어보면은 언제 사진 찍었는지 기억이 없대요. 20년, 30년 전도 기억도 없대요. 그런 분들이에요. 그래서 사진 찍히는 거죠. 사진 찍어서 한 장 가지는 것조차 기억이 없는 분들이에요. 희진이 너 아버지 영정사진도 없더라. 그거는 주민등록증 사진 같은데 넌 불효자야. 정신 좀 차려야 되겠어. 아마 내 또래 아저씨들은 뜨끔뜨끔 할 겁니다. 20대, 30대, 40대가 하루처럼 지나갔어요. 지금은 엄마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게 아니고 본인이 세상을 떠나는 그런 시기가 됐어요. 그게 살아간다는 삶인 것 같아요. 진짜 보람을 느낄 때 있습니다. 진짜 있습니다. 학교 직원분이나 누구 돌아가셨다 해서 문산 가서 보면 어? 내가 찍은 사진이에요. 정확하게 내가 찍은 사진을 기억합니다. 내 사진이 다른 영안실에 걸려 있어요. 슬픈 모습이지만 나는 너무너무 좋아요. 진짜 웃음이 나오고 정말 죄송합니다. 정말 뿌듯합니다. 진짜. 정말 뿌듯해요.